안녕하세요. 중국술 블로거 기준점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연태, 고량주 다음 연태 고량주 말고 연태 고량주 대신해서 마실 수 있는 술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은 노주노교 두곡이라는 술인데요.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첫째, 중국술은 오십이 도가 기준입니다. 오십이 도고, 그리고 두 번째, 구하기 쉬워야 되는데 이 술은 홈플러스나 대형 마트에 팝니다. 보면 대략 한 칠천 원 정도 하고요. 이 큰 술은 마트가 아닌 리-, 리커샵 아니면은 중국술 전문 판매점 파는데 이만 칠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우리가 시작을 연태로 했지 않습니까? 연태하고 같은 계열이고 연태보다 좀 더 바이주의 기본에 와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술이 바이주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중국술은 분주기를 사용해서 마십니다. 향을 맡고, 분주기 잔은 술잔은 보통 팔 밀리미터에서 십오 밀리미터를 사용합니다. 음, 따르는 문화인데 중국 술은 이렇게 따르지 않고 녹아있는 잔에 이렇게 따라주는 겁니다. 가득 따릅니다. 입술에 대고 어, 숨에서, 내 날숨에서 나오는 느낌을, 향을 느끼는 게 마시는 법이고요. 우리가 흔히 먹는 소주잔은 반잔만 따라도 이십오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소주잔을 딸 땐 항상 이렇게 끝에만 오게. 그 불가피하게 소주잔을 마실 경우에는 이렇게 따르라는 거. <coughs> 어우, 독하죠? 안주하고 드십시오. 한 번에 털, 털고 삼 초나 오 초를 줘서 뒤에 돌아오는 느낌의 향을 맡을 때가 이 바이주를 제대로 즐기는 방법이니까 처음부터 제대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쉬운 건 네이버나 알리에서 고량주 잔 세트, 분주기 세트, 중국술 잔 세트 해서 구입하시면 만 원 이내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어, 취향이니까 분주기 모양이나 잔의 형태는 중요하지 않고요. 저는 가급적 유리를 권해드립니다. 대개 중국 술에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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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이 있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술은 농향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파인애플 향이 난다, 과일 향이 난다, 꽃 향이 난다는 건 전부 농향 기준입니다. 마오타이는 장향이라고 그러고 분주는 청향이라고 그러는데 어려운 얘기는 일단 접어두시고 브랜드만 기억해 주십시오. 노주노교 두곡을 마신다. 다음 회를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두곡을 얘기했는데 두곡보단 대곡, 대곡보단 특곡이라 하고요. 이건 숙성 연도에 따라 그러니까 부드러운 술이에요. 이거는 소위 말하는 거친 술, 덜 거친 술, 더 덜 거친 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술이 달라지고 비싸지고 고급 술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다 구할 수 있는 술이고 가장 대중적인 술이고.
집에 샀던 거는 십 미터짜리 같아요.
음.
이 집은 경장육사 무조건 먹어야 돼. 왜냐면 경장육사를 이렇게 싸가지고 주는 집이 없어. 음. 너무 맛있기도 하고 엄청난 비주얼이기도 하고.